안녕하세요. 저는 20년 동안 50대, 60대 분들의 스타일리스트 맡고 있는 유튜버 시니어 패션입니다. 오늘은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이 시기에 꼭 기억해두면 좋은 세 가지 컬러로 내 자신이 고급스러움을 보여주는 내용을 안내하려고 해요. 사실 나이가 들수록 옷 고르는 게 예전 같지 않죠. 마치 음식 간 하나 잘못 맞추면 맛이 확 달라지듯 색 하나만 잘못 골라도 얼굴빛이 칙칙해 보이거나 옷이 따로 노는 것처럼 어색해집니다. 아직 낮에는 덥지만 바람결은 벌써 가을의 냄새가 스며들고 있어요. 여름에 쨍한 색보다 차분한 색이 더 잘 어울리는 계절이 온 겁니다. 보시면서 아, 저건 내 옷장에 꼭 필요하겠다 싶은 색 하나쯤 마음에 담아가시면 좋겠어요. 패션 감각은 늘 눈에 담고 관심 갖는 데서부터 시작되니까요. 영상 끝나면 구독과 좋아요로 감각을 차곡차곡 쌓아가시길 바랄게요. 아침 저녁 바람이 달라진 거 느껴지시죠? 이제는 여름의 원색보다 좀 더 분위기 있는 컬러가 눈에 들어옵니다. 그 첫 번째 컬러는 바로 버건디예요. 와인 한 잔을 따르는 듯한 깊이, 그 속에 담긴 우아함이 매력인 색이죠. 옷을 고를 때 색 조합 몇 가지만 기억해두면 쇼핑도 훨씬 편해집니다. 버건디 색상은 고급스러움을 표현해주고 조화되는 색상에는 블랙은 너무 무겁고 화이트는 대비가 강하지만 그레이는 시선을 부드럽게 이어줘서 버건디의 품격을 더 살려줍니다. 또 화이트와 매치하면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얼굴 가까이에 버건디와 화이트를 두면 환해 보이고 화이트를 메인으로 두고 버건디를 포인트로 쓰면 또 다른 매력이 생기죠. 특히 가을에는 버건디를 훨씬 더 멋스럽게 보이게 합니다. 지금처럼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시기에는 이런 조합들이 계절감을 제대로 살려줘서 특히 좋아요. 버건디와 의외로 잘 어울리는 색이 또 있습니다. 바로 블루 계열이에요. 따뜻하고 묵직한 버건디와 시원하고 청량한 블루가 만나면 서로의 매력을 끌어올립니다. 특히 톤이 살짝 눌린 블루는 버건디의 고급스러움에 청량감을 더해 세련된 느낌을 주죠. 여름엔 시원하게, 가을과 겨울엔 존재감 있게 활용할 수 있는 조합입니다. 버건디는 소품으로도 멋이 살아납니다. 가방이나 신발에 버건디를 더하면 단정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이 나고 올 버건디, 룩에 블루를 곁들이면 쉽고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해요. 또 파스텔 핑크와 만나면 한결 사랑스럽고 화사한 분위기가 생깁니다. 게다가 가을마다 등장하는 호피 무늬 아이템과도 의외로 잘 어울리죠. 지금처럼 계절이 바뀌는 시기에는 강하고 대비가 큰 색보다 이렇게 차분하고 은은한 색이 더 안정적이고 품격 있게 보여집니다. 여름에 즐겨 입던 화이트는 시원하고 깨끗한 이미지를 주지만 계절이 가을로 기울수록 아이보리와 베이지처럼 부드럽고 차분한 색이 따뜻하게 다가옵니다. 컬러 테라피에서도 이런 부드러운 색은 마음을 안정시키고 편안함을 준다고 하잖아요. 자연스러운 색감은 피부톤까지 한결 건강해 보이게 하고 거울 속 표정도 훨씬 온화하게 바꿔줍니다. 화이트 셔츠에 아이보리 팬츠를 매치해보세요. 가방과 로퍼를 톤 다운된 브라운이나 베이지로 고르면 금세 계절감이 살아납니다. 거기에 니트 숄, 스카프, 혹은 베스트 아이템을 더하면 마치 음식에 향신료를 살짝 얹듯 코디가 풍성해지죠. 아침 저녁으로 기온 차가 커지니 얇은 자켓이나 가디건을 겹쳐 입기 좋은 때이기도 합니다. 여름 내내 미뤄뒀던 청바지를 꺼내 입고 상의는 가볍게 두면서 브라운 가방과 신발을 더해주면 계절이 바뀌었다는 게 한눈에 드러납니다. 베이지, 버건디, 브라운만 있어도 안정감 있는 코디가 가능해요. 베이지는 부드럽고 브라운은 깊이와 신뢰감을 주고 버건디는 전체의 중심을 잡아주면서 세련됨을 더합니다. 세 가지 모두 기본 컬러라서 유행을 타지 않고 옷장에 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이 조합은 일종의 공식처럼 기억해두면 옷 입기가 훨씬 편해지죠. 그리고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시기에 꼭 챙기면 좋은 색이 있습니다. 바로 카키예요. 더운 날에는 반팔이나 얇은 셔츠로 가볍게 입고 가을이 오면 아우터로 활용하기 딱 좋습니다. 카키는 블랙, 베이지, 브라운 같은 기본 컬러와 잘 어울려서 여름부터 가을까지 쭉 이어 입기 좋습니다. 아이템 하나만 있어도 여러 방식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청바지에 셔츠만 입어도 깔끔하지만 니트를 살짝 걸치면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카키 팬츠에 화이트 상의를 입고 버건디 스카프나 로퍼로 계절감을 더하면 멋스럽죠. 스트라이프 니트와 스니커즈 혹은 로퍼를 곁들이면 또 다른 매력이 생깁니다. 카키는 블랙과도 잘 어울리지만 거기에 핑크나 레드, 버건디처럼 생기 있는 색을 살짝 얹으면 코디가 확 살아납니다. 작은 면적의 포인트 컬러가 전체 인상을 바꾸는 힘을 발휘하는 거죠. 오늘 정리해드린 세 가지 컬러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깊고 고급스러운 버건디, 따뜻하고 편안한 베이지, 아이보리, 브라운, 그리고 분위기를 더해주는 카키는 세련됨이 살아나고 베이지와 아이보리는 어떤 옷이든 자연스럽게 스며듭니다. 카키는 기본 컬러는 물론 포인트 컬러와도 멋스럽게 어울리죠. 옷장에서 이 세 가지 컬러만 꺼내도 가을까지 충분히 다양한 조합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결국 옷 코디는 내가 좋아하고 나와 어울리는 색을 중심으로 이것저것 시도해보면서 그 과정을 즐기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특별한 자리에선 멋을 조금 더 내고 편한 자리에서는 힘을 빼고 캐주얼하게. 이번 영상은 다양한 체형에 참고가 될 만한 예시 자료를 준비하느라 시간이 걸렸지만 보시는 분들이 나도 한번 저렇게 입어봐야겠다 하고 옷장에서 한 벌 꺼내 입으신다면 그걸로 충분히 보람을 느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함께 멋스러운 계절을 맞이해 보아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드럽고 평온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